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자, 오늘의 오픈 휠 레이스는 충격 대비입니다. 신사숙녀 여러분, 로스산토스 국제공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제 이륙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다만 조종석에 불이 붙어도 예산 삭감으로 인해 긴급 대응팀이 해산, 해산되었으니 도와드릴 수 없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또한 난기류가 예상되오니 안전벨트를 단단히 하시고 비상출구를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히, 힌트! 바로 위를 보십시오. 오픈휠 자동차를 위한 랩레이스입니다. 라고 합니다. 안, 안내 방송이 참 너무 위험한데요. 아무튼 지도를 보면 이렇게 갑니다. 자, 오늘도 다섯 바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충격 대비입니다. 과연 이 레이스는 어떤 레이스일까요? 피엘포를 골랐습니다. 출발 부스였었고요. 랩스는 다섯 바퀴입니다. 자, 갑시다. <clears throat> 야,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. 이번에는 공항에서 하는 레이스라서 이게 오픈 휠 레이스, 코너링 구간, 드리프트 구간이죠. 또 여기서 드리프트를 하는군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, 오, 이렇게 해주고, 드리프트 구간이 이 맵에 상당히 많이 있네요. 비행기를 지나서 이쪽으로 가는군요. 이렇게 가서 <clears throat> 공항을 둘러보는 거죠, 뭐. 이렇게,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좋아요. 이 랩이죠? <clears throat> 방금 제가 부스트를 썼는데 키보드는 이제 이 키를 누르면 부스터 발동이 가능합니다. 부스트를 쓸 수 있어요. 아이고, 어, 아이고, 시간이 없는데. 자, 빨리빨리 갑시다. 여기는 웬만하면 부스트를 안 쓰는 걸로. 적절한 공간에서, 어, 여기. <laughs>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이쪽에서 <clears throat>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죠. 거의 이쪽은 S자 구간인 것 같아요. 이제 지금 여기서 부스트를 밟아봅니다. 이제 세 바퀴째예요. 드리프트 구간에서는 <clears throat> 최대한 부스트를 아, 아끼는 게 낫겠습니다. 코너를 도는 거에 이제 집중적으로 해야 되니까요. 부스트를 이제 쓰고서 이렇게 적절한 타이밍에 부스트를 쓰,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. 어휴. 와, 완전히 망가졌습니다. 옷을 벗었어요. 아, 아니, 아, 말했, 아, 죄송합니다. 옷을 벗었어요. 네. 리스폰 없이 그냥 가, 그냥 가도록 할까요? 아니면 정, 아니, 정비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일단, 네 바퀴째인데, 됐어! <clears throat> 괜히 리스폰 할 필요가 없죠? 왼쪽에 가서 이제 차량을 정비, 정비하면 되니까. 즉석에서 정비를 할 수 있어요. 이런 차량 정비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으니까 이제는 마음 푹 놓, 놓고 레이스에 집중하면, 집중하면 되겠죠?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가서 이제 부스트를 쓰고 이쪽으로 좋아요. 여기로 간 다음에 이쪽, 이쪽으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로 가서 자, 여기서 부스트를 마음껏 써봅시다. 이제 마지막 한 바퀴예요.
이렇게 가서 여기 이쪽으로 이제 여기서부터 드리프트 구간 이렇게 좋아요. 부스트를 쓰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겠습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여기로 가서 자, 계속 돌고 이 터널을 돈, 돈 다음에 여기로 가서 체크포인트를 찍어주고요. 부스트를 계속 써주고 이제 골인 지점을 향해 부스트를 씁시다. 도착했습니다. 걸린 시간은 오 분 오십칠 점 구칠팔, 달러는 만 구십육 달러, 아이피는 이천이백구십. 잘 해냈습니다. 좋아요 누르고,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아시죠? 그럼, 그럼 여러분 안녕.